김성훈이 정말로 기획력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잘 보기 위해서는 어떤 것도 할 수 있다, 이런 사람인데 본성이 이제 드러나는 거죠.
우리 사극 같은 데서 많이 보는 극단적인 간신 뭐 그런 모습인데, 애초부터 이제 그 경호처 외곽의 역할을 하다가 이 경호처 차장까지 오는 동안에 거의 상상 초월의 이 아부의 모습을 보였던 것 같아요. 그동안 나오는 게 전부 그런 거 아니에요. 찬미 가서부터 시작해갖고 이제 회 얘기 나오고 그 밖에 뭐 또 자잘한 얘기가 있던데, 이건 꼭 범죄라기보다도 경호처가 어떻게 작동됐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사례고요. 지금 이 경호, 이 사람 얘기를 하게 된 이유는 이 사람이 마땅히 체포돼야 하는데 어째서 영장 무슨 반려라는 형태로 해서 체포를 못했는가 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유를 밝혀나가야 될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 됐는데, 뭐 계속 논의를 하겠습니다만, 어, 윤건희 부부의 여러 활동들에 있어서 너무나 소상한 걸 많이 알아서 입을 막아둬야 될 대상 일 번이다, 뭐 이런 얘기인 거죠.
네. 예. 자, 일단 저 내용도 가두리 양식장처럼 만들어서 이제 작살로 잡아서 찍었다라고 하는 이제 그것도 중요한데, 오늘 더 중요한 내용을 먼저 짚고 넘어가서 저 사람의 행태에 대해서 좀 차근차근 밟아보겠습니다. 음. 자, 대통령실에서 십이삼 계엄 당시에 김성훈 차장의 지시로 이광호 본부장이 국무위원들의 출입 기록을 아예 없애버려라. 자, 저게 나오는데요. 먼저 저 내용 조금 읽어주시죠.
네. 어, 십이월 삼일 개업 당일, 계엄 당일 김성훈 차장 지시로 이광호 경호본부장이 대통령실 출입한 국무위원들 그 기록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출, 출입 기록이 그 명단을 삭제하라고 지시를 했다는 것입니다.
남기지 마라. 아예 쓰지 마라.
네네.
이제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
제보자에 따르면 너무 자세히 상황을 말씀드리면 제보자가 특정되기 때문에 더는 자세히 알, 알려드릴 수 없지만 윤석열 비상계엄 선언 전에 김성훈 차장이 이와 관련된 내용을 알고 있었다 하는 추론이 가능한 대목이죠. 그런데 구속영장이 오늘 검찰에 의해 기각됐다는 사실이 바로 이런, 어, 저간의 추론을 더 강화시켜주는 것이 아니냐.
예.
따라서 김성훈의 뒤를 봐주는 세력이 누군지 반드시 밝혀야 된다는 게 제보의 핵심이죠.
자, 그러면은 이제 김정호 박사께 여쭤보면 저게 사실이라면 비상계엄 당일날 김성훈 알고 있었다. 그래서 국무위원들이 출입을 하지 않습니까? 비상국무회의를 열어야 하니까 이 기록을 없애라고 했다면 윤석열로부터 이 내용을 알고 있었다. 그러면은 계엄의 동조 또는 협력 이런 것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매우 중대한 범죄를 저지른 것 아닙니까?
뭐 저희들이 대체로 얘기했던 건 어, 소위 김성훈이 김용현 사단이다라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계엄의 핵심 라인은 윤석열과 김용현이다. 그러면 김용현 라인인데 그 라인 중에서도 경호처에 있는 경호처 차장 정도라면 이 사실을 모르고 대통령을 보좌할래야 경호할래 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꽤 오랜 기간입니다만 실제적으로 구체적인 내란 준비가 구월부터 진행이 됐다고 하면 그 진행되는 과정에서 박종준과 김성훈, 그다음에 이광호 이 사람, 그러니까 경호처 핵심 라인들 같은 경우는 계속 경호에서 따라다녔을 거라고요. 저는 그럼 이 사실을 몰랐을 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 오히려 이 내란 상황을 가장 잘하는 사람은 저는 김용현과 지금 김성훈 이 사람이 제일 잘할 거다.
네.
박종준 정도가 저렇게 본인 스스로 사표를 냈을 때에는 어, 긴밀히 그 안에 들어가지는 못했던 측면이 있는 것 같다면 저는 윤석열, 그다음에 김용현, 김성훈 라인, 이광호까지 요 라인들이 핵심일 수밖에 없다라고 저희들이 판단되는 거고, 그 전까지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검찰의 수사가 이상하다.
음.
그러니까 초반에 갑자기 그 특전사령관 등 이런 사령관들을 싹 잡아들여서 어? 왜 저러지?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거기까지 딱 막으려고 했던 것 같다. 그러니까 그 수준까지만 수사를 하고 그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는 것 같다라는 얘기들이 서서히 흘러나오기 시작했어요. 근데 저는 이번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입니다만 김성훈이라고 하는 실제로 말이 안 되는 거죠. 끝까지 윤석열을 지키려고 하면서 어 소위 물리력이라고 하는 어떤 어 총까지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내용들을 지시했던 사람을 체포영장이 발부됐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이 구속영장을 기각한다라고 하는 건 검찰이 이분과 관련해서 뭔가 있지 않고서는 달리 해석할 방법이 별로 없다. 그렇다면 뭐가 걸려있겠냐? 아 이게 소위 내란이라는 문제가 아니고는 이 문제를 설명할 도리가 없는 상황이죠. 저는 그래서 어 적어도 심우정 검찰총장과 민정수석, 김주현 이 라인들, 이 라인들이 실무적으로 계속 왔다 갔다 했을 것 같고, 중간에 이제 이상민이니 법제처장이 이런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만 이 법꾸라지들인데 실제로 그 힘을 가질 수 있는 공, 어, 사람은 누구냐?
네.
저는 민정수석과 검찰총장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초반부터 이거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해서 누차에 걸쳐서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심우정이 사실은 가장 중요한 수사 대상이다라고 하는 측면에 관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검찰 출입 기자를 하면서 일상적으로 봤던 게 영장의 신청으로부터 청구 과정이거든요. 거기서 소위 말하면 검찰의 장난질이 진행되는 루트이기 때문에 기자들은 관심이 많죠. 근데 이번에도 사실은 저 서부지법 그 폭동 와중에 사실은 지금 검찰이 그 폭동 와중에 통과시킨 거예요. 그 기각을 시켜버린 건데 그만큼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 폭동을 이용해서 처리한 것이거든요.
네.
지금 보면 그 과정도 살펴야 되고 여러 가지 그 도대체 왜 이걸 얘들이 그 가장 중요한 키맨으로 지금 보이는데 김성훈이가 왜 김성훈을 풀어줬어야만 하는가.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윤 씨 측근의 가장 뭐 그 사생활부터 시작해서 어 쿠데타 모의 과정에 대해서 가장 깊이 연루됐을 가능성도 있지만 아는 거죠.
네.
아는 거죠. 또 다른 거는 그래서 윤 씨 측근을 보호하는 필요 때문에 김성훈이를 풀어줬어야 했고, 두 번째는 검찰로 가는 루트이기 때문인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당장 지금 오늘도 공수처에서 안가에 대해서 씨씨티비 확보하러 갔다가 돌아왔어요. 김성훈이가 직접 지휘해서 씨씨티비 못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거잖아요. 연장선상에서 윤석열과 검찰로 가는 길을 다 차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국무회의 열리던 당일날 기록을 다 없애라고 하는 것과 안가의 씨씨티비 자료를 없애라는 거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국무회의 의결 전후로 모든 내부적인 동향에 대해서 철저히 차단하겠다고 하는 의지인데, 그 과정에서 사실 검찰이 적극적으로 개입한 것으로 드러난 게 이제 이번에 김성훈에 대한 영장 기각인 것이죠.
자, 그래서 누군가 배후가 있다. 김성훈을 지금 인신구속을 할 경우에 생길 수 있는 너무나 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차단하고 있다. 김주현 수석 이야기 나오고 심우진 검찰총장까지 얘기 나오는데 단정해서 얘기는 할 수 없지만 뭔가 살아 움직이면서 철저하게 차단하고 있는 것은 분명해 보이는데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 감춰야 될 무엇인가가 있기 때문 아니겠냐 하고 추정하고 있잖아요.
예.
다만 오늘 흘러나온 보도를 저도 이제 쭉 보면서 왔는데 어, 검찰이 경찰이 제시한 그 김성훈 체포영장을 기각한 게 아니래요. 반려라고 해요. 그 반려가 뭐냐 했더니 다시 써와라는 소리래요. 그러니까 체포영장의 적시 내용이 부실하니까 다시 써와라라는 식으로 이제 변명을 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일이라도 다시 체포영장이 발, 저, 쓰여져 갖고 어떤 변수가 있을지는 몰라요. 근데 지금까지는 국회에서 박은정 의원도 그렇고 이 문제를 대단히 이상한 문제로 지금 크게 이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거죠. 왜 체포를 안 시키느냐. 그 뒤에는 사실은 <clears throat> 용산 대통령실에서 무슨 작용이 있는 거 아니냐.
예.
감춰야 될 일이 많고 김성훈의 입이 열리게 되면 이 두 부부에게 불안한 일이 많지 않느냐라는 추정들을 지금 파다하게 하고 있는 중인 거죠.
한겨레 신문에서 단독 보도한 것이 이제 체포 전에, 윤석열 체포 전에 총 쏠 수 없나라고 이제 구체적인 질문을 했고 알겠습니다라고 이제 답변 나왔잖아요. 이것도 구속을 시키기에 충분한 증거 아닌가요?
사유가 되죠.
아니요, 차고 넘쳐요. 아, 이미 제가 이게 아니어도 차고 넘치는 내용들을 다 확인했고, 이건 그냥 우리가 몇, 이게 뭐죠?
예.
그 암암리에 조사한 게 아니라 눈으로 다 봤던 거예요.
공수처와 공조본이 직접 체포영장을 실행하려고 갔을 때 다 막았던 사실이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걸 왜 막았겠습니까? 증거를 인멸하거나 아니면 피의자를 내놓지 않기 위해서 한 행위잖아요. 그럼 앞으로도 그런 일이 발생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한테 경호차장, 그러니까 경호처장의 권한대행이라는 막강한 권한이 있는 한 그자는 구속이 안 되면 그 일 계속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뻔한 사실인데도 불구하고 안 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지금 <coughs> 아까 반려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마 오늘 그 법사위에서 얘기하니까 기각이 맞다라고 정확히 설명을 했어요.
네, 기각이. 네.
그러니까 반려라고 니네들 왜 이렇게 반려라고 설명한 거야? 검찰 니네들 반려한 거 아니잖아. 니네들 기각한 거 아니야. 근데 왜 말을 갖다 반려라고 이상한 얘기를 해서 뭔가 예를 들면 검찰은 문제가 없는데 경찰이 문제가 있는 것처럼 얘기하는 게 너희들이 문제가 있어 라고 얘기를 해서 실제로 그러니까 기각이 맞지?
맞습니다. 네.
했더니 기각이 맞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 오늘 그 경찰이 확인했다라고 하는 내용은요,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맞습니다. 네.
뭐냐면 윤이잖아요. 윤석열이 체포영장 집행 때 총을 쏠 수는 없냐라고 물어봤다는 거잖아요.
네.
아니, 대통령이라는 자가 직무가 정지됐습니다만 공적인 체포영장이 오는 과정에서 경호처에 있는 경호처 차장한테 총을 쏠 수 없냐라고 물어본다라고 하는 건 총을 쏘면 사람이 죽는 거예요. 응? 아니, 총을 쏘면 사람이 죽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걸 물어봤더니 경호차장이라는 자가 네 알겠습니다라고 얘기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총을 쏘겠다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과 경호차장이 야, 나, 나 쟤, 쟤 죽이면 안 되냐? 올라올 때? 네 알겠습니다. 죽일 수 있죠. 저희가 확대 해석한다면. 이런 내용까지 나와서 확인이 됐고 경찰이 검찰에 이거 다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이 내용을 알고도 야 이거 안 돼 라고 얘기한 이유는 하나잖아요. 걔 자진 출석했잖아. 뭔 자진 출석을 했습니까? 한 번, 두 번 불러가지고 안 왔다가 세 번째나 온 거 아니에요. 어쩔 수 없이. 전 제가 볼 땐 이 정도의 내막이라면 검찰이 이 사실을 단지 그냥 자진 출두했기 때문에 구속영장을 청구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면 김용현은 뭐야? 김용현은 바로 갔어요. 바로 갔는데 <coughs> 그냥 바로 예를 들면 체포해서 구속영장 청구해가지고 구속했습니다.
바로 체포했죠.
전 그렇다면 김용현보다 더한 내용을 가지고 있다고 우리는 추정해 볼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예. 지금 박사님 말씀이 중요한 게 사실 저렇게 김성훈한테 지시하고 김성훈이 긍정적 답변을 하고 끝난 게 아니에요. 이광우가 실제로 권청이랑 기관단총을 관저로 옮겨서 언제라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하, 하도록 지시를 한 게 또 경찰 수사 결과 드러났고, 일단 유사시 이 차 관문까지 뚫고 들어오면 총 들고 뛰어나와라 라고 하는 사전 지시까지 했던 게 드러나면서 더더구나 경찰의 구속영장 신청 사유가 강화된 것인데, 그거를 지금 경찰, 검찰은 언론 플레이를 통해서 반려다. 반려라는 건 유보적으로 언제든지 니들이, 니들이 제대로 된 걸 가져오면 우리가 어, 발, 저, 저 청구해줄게 라고 언론 플레이인데 사실은 기각을 통해서 아예 그냥 원천적으로 차단해버린 거거든요. 추가적인 어, 신청을. 자, 그렇게 됐기 때문에 결국은 어, 저들은 용산도 막고 검찰로 오는 것도 막은 건데 그 의사결정 과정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실제로 서부지검으로 영장을 경찰이 신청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영장 같은 경우에 법원도 그렇습니다만 주말에는 영장 그 발부 여, 어, 저, 저, 청구 여부를 당직 검사가 결정한단 말이에요. 근데 당직 검사는 사실은 직접적으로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 단독으로 결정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언론과 관련됐거나 어, 선출직 공무원 또는 고위 공무원 등과 관련된 영장 사무 같은 경우는 보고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서울 어, 서부지청 지청장 그리고 지청장의 상서는 이제 대검 형사과장이거든요. 검사장. 그래서 당연히 검찰총장 심우정까지 보고가 돼서 사실 저 정도 사안에 대해서는 지휘가 내려가는 게 맞고, 그렇다면 심우정, 당장 지금 수사 대상이어야 되는 심우정이 직접 검찰로 불똥이 튀는 걸 막기 위해서 영장을 기각했다라고 하는 것인데 대단히 심각한 것이죠. 지금 이 내란 사태 터지고 나서 여태까지 아무런 이른바 내란 지지파에 의해서 공격받지 않고 있는 유일한 기관이 검찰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검찰 자세히 들여다봐야 된다.
그리고 재밌는 게 법무부 차관이 오늘 이제 물어보잖아요. 박은정 의원이 이거 대검 형사부에서 한 거 아닙니까?
음.
형사부가 모릅니까? 그랬더니 차관이 모른다는 거예요. 계속. 음. 모른다는 게 말이 안 돼요.
네.
예를 들면 가장 중요한 사안이잖아요. 경호처 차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검찰이 왜 기각했는지 법무부 차관이 모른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만약에 법무부 차관도 만약에 실제로 이거 몰랐다 그러면 검찰이 싹 숨긴 거예요.
몰랐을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까 그렇다면 더 큰 문제인 거죠.
법무장관 패싱. 예.
그러면 법무부가 소위 통할, 통할적으로 지휘를 하는 어떤 장인데 그 장도 모르게 검찰총장이 그냥 기각을 시켰다라는 거고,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검찰총장도 모른다면 그냥 예를 들면 서부지검에서 알아서 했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건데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실제적으로. 그렇다면 이 과정을 보면 매우 중대한 무엇인가가 숨어 있다라고 우리는 추정해 볼 수밖에 없다.
실제